안녕하세요. 색종이 놀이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귀여운 오리를 만들어 볼게요. 지금부터 천천히 따라서 만들어 보세요. 원하는 색깔의 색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저는 노란색 오리를 만들어 볼게요. 원하는 색깔을 아래쪽으로 놓아줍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삼각접기 한번 해주세요. 펼쳐줍니다. 이제 옆으로 사각접기를 해줄 건데요. 이때 여기 대각선 길이까지만 접어줄게요. 여기 교차가 되는 부분까지만 접어줍니다. 펼쳐주세요. 이번에는 여기 아래쪽에 뾰족한 부분을 접어볼 건데요. 이때 왼쪽은 왼쪽 아래에 꼭지점까지 벌려서 접어주시고 이 꼭지점은 방금 생긴 여기 세로선에 맞게 접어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펼쳐주세요. 왼쪽 윗부분도 접어볼게요. 이때 세로선이 방금 접은 대각선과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이번에는 여기 아래쪽에 선을 안쪽에 생긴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선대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왼쪽도 똑같이 접어볼게요. 먼저 세로선이 안쪽에 대각선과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안쪽에 선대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그리고 살짝 돌려줄게요. 이번에는 아래쪽에 뾰족한 부분을 위쪽에 꼭지점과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펼쳐주세요. 이번에는 여기 아래쪽 뾰족한 부분이 안쪽에 교차점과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그리고 펼쳐주세요. 이제 여기 맨 아래쪽 부분을 펼쳐줄 건데요. 사이를 벌려줍니다. 그리고 쪽에 선과 만나는 양쪽 교차점까지 벌려주세요. 그리고 뾰족한 부분을 세로 중심선에 맞게 접어주세요. 이때 여기 접어지는 선이 대각선과 만날 수 있도록 접어줍니다. 오른쪽 왼쪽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주세요. 이제 여기 안쪽에 선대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세로 선대로 바깥으로 접어줄게요. 옆으로 돌려줍니다. 다음에는 여기 안쪽에 접혀진 종이를 위쪽으로 올려줄 건데요. 여기를 잡아주신 다음에 쑥 올려주세요. 이때 이쪽에 접힌 선이 안쪽에 선과 이어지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 얼굴 부분을 당겨서 올려줍니다. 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제 부리를 만들어 줄게요. 먼저 여기 뾰족한 부분을 여기 끝에까지 닿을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
꾹 눌러줍니다. 그리고 펼쳐주세요. 이번에는 뾰족한 부분이 이쪽에 뾰족한 부분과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펼쳐줍니다. 이제 여기 앞쪽을 벌려서 위쪽을 볼게요. 그러면 뾰족한 선 모양이 위아래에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위쪽에서는 바깥쪽으로, 아래쪽에서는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꾹 눌러줍니다. 이렇게 부리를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 뾰족한 부분을 안쪽으로 조금만 접어줄게요. 벌려주신 다음에 안쪽으로 살짝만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접어줍니다. 그러면 우리 얼굴이 완성됐어요. 마지막으로 꼬리를 만들어줄게요. 먼저 여기 뾰족한 부분을 안쪽에 교차점에 맞게 접어주세요. 꾹 눌러줍니다. 그리고 뾰족한 부분을 위쪽으로 한 번 더 접어줄게요. 뾰족한 부분이 위쪽으로 오도록 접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펼쳐주세요. 이제 뒤쪽을 벌려서 위쪽을 봅니다. 그리고 아까 부리 만들던 것과 똑같이 접어볼게요. 위쪽 선은 바깥쪽으로, 아래쪽 선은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꼬리까지 세워주면 짠! 오리가 완성되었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번 시간에는 귀여운 오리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리에 눈 스티커를 붙여주거나 그림을 그려주면 더 귀엽답니다. 이렇게 아기 오리도 만들어서 귀여운 오리 가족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색종이 놀이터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